예, 안녕하세요. 서정박철우입니다. 오늘은 홍매화 꽃 따는 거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홍매화 꽃을 달기 위해서는 자, 우선 홍매 319번 요거 물감을 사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연지 309번, 연지 309번을 사용하셔야 되고, 자, 일단 매화 가지부터 한번 그려놓고 저 홍매를 한번 달아볼게요. 자, 이쪽에서부터 자, 반대로도 한번 대보고, 자, 굵은 가지를 하나 일단 그려놓고, 다음에 한 2연생, 3연생, 자, 여기서 뭐 1로 가든지, 자, 1로, 자, 1로 한번 가볼게요. 자, 다음 여기서 자, 이쪽에도 또 가지를 하나 그리고, 자, 뭐 요렇게 가지가 있다 생각을 하시고, 자, 이쪽에 뭐 조금 더 그릴 수도 있겠지, 이쪽에는. 자, 뭐 자, 매화가지가 이렇게 있다면은, 자, 일단 319번 이걸 먼저 이쪽으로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 좀 진하게. 자, 이쪽으로 올려가지고 다음에 309번 연지만 끝에만 살짝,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 띄어지는 부분에는 완전히 다 피는 거, 만개, 5개. 자, 5개의 꽃잎을 그리고 다음에 작게 약간 옆에서 보이는 거, 자, 다음에 3개짜리, 1개짜리. 자, 여기도 다음에 이쪽에 와서 옆에서 보이는 거, 3개. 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319번 먼저 넣고 다음에 연지 끝에만 살짝 넣으셔가지고, 자, 이쪽에는 옆에서 밑쪽으로 보이는 거, 자, 꽃의 크기도 조금씩 다르게, 자, 3개, 1개, 자, 3개. 자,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꽃을 달아가면 됩니다. 자, 다음에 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연지 또 들어가고 끝에, 자, 그래서, 자, 이런 부분에 다 피는 게 들어가야 돼요. 만개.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다음에 2개, 뭐 1개. 자, 여기도 옆에서 아래쪽으로 보이는 거. 자, 여기는 만개가 들어가도 되고, 자, 여기도 위쪽으로 피는 거, 여기는 옆에. 자, 위쪽으로 가면 한 개씩. 자, 이런 식으로 홍매를 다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자, 꽃 수술을 달아야 되는데, 이렇게 조금 말라가지고, 자, 조금 찍어내고, 자, 요 다 핀는 부분부터 여기서부터, 자, 다음에 이쪽에, 자, 다음에 3개짜리, 여기도 3개짜리, 자, 여기는 이쪽으로, 자, 여기는 옆으로, 자, 우측으로 핀 꽃, 자, 좌측으로, 자, 여기서도 이런 부분 먼저 하시고, 자, 이거는 아래쪽으로, 자, 이거는 같이 만개, 자, 2개, 위쪽으로 핀 꽃, 자, 여기서, 자, 여기도 가고, 자, 이렇게 해서 홍매화 꽃을 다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셨으면은, 자, 여기서 꽃을 적을 소자로 달아주셔야 돼요. 자, 이쪽부터 해 나갈게요. 자, 적을 소자, 여기도, 자, 적을 소자로 이렇게 단다는 거. 자, 전부 다 적을 소자로 다 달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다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적을 소자. 아, 여기도 여기 꽃이 빠졌네. 자, 적을 소자로 꽃을 다 달아주셔야 돼요. 자, 여기도 올라가면서, 자, 이렇게 꽃을 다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달고, 자, 다 달았으면은, 자, 305번, 자, 이거 305번. 자, 노란색. 자, 요거를 살짝 끝에만 이렇게 좀 뭉쳐 가지고 수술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살짝 살짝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찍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찍어 주시면은 자, 홍매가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홍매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다가 뭐 화제를 쓰셔도 되고, 자, 바람 불어 한번 써볼까요? 바람 불어 한기 멀리 간다. 여기다가 서정박철우. 자, 오늘은 매화, 홍매화 꽃 다는 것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